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보합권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 다 폭락 나온 거 알고 계시죠? 물론 선물 시장이 돌면서 한국 시장이 안정을 찾았다? 그것도 맞는 말이기는 해요. 근데 한국 시장에 줄 수 있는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미국 시장이 폭락이 나왔었던 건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을 상대로 한 또 협박이 있었기 때문인데 이런 협박이 미국까지 피해를 받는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죠. 중국을 계속 때린다 그래서 미국이 전혀 데미지가 없어. 그러면 이미 3월과 4월 달에 끝장을 봤을 겁니다. 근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한 겁니까? 그쵸? 미증시도 다시 반등을 한 거예요. 근데 반등하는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 발 뺐습니다. 관세 90일 유예. 그리고 그게 계속 연장이 돼서 이번에 에이펙 회담을 앞두고 무언가 또 한 번의 이슈를 만든 거예요. 근데 한번 이슈가 지속된다 지속되지 않는다 이걸 떠나서 AI 투자에 미치는 이 영향이 크겠냐고요. 아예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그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보세요. 5만 원대에서 호재가 나왔었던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HBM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계속 얘기만 나왔지 실제 나왔었던 내용들이 없어요. 근데 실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어때요? 파운드리 해결돼, HBM 해결돼, 그쵸? 그리고 레거시 반도체까지 슈퍼사이클이 온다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결과 어때요? 삼성전자는 10만 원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으로 돌려서 보면 어때요? 사상 최고가라고 보는 게 맞겠죠. 삼성전자가 사상 최고가니까 코스피도 어때요? 3600포인트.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 있어요. 삼성전자가 올라간다고 매도할 게 아니다. 반대로 하락하고 있었을 때 5만 원이었을 때 이때 구간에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보유해도 된다. 그리고 신규를 고려하고 있다면 삼성전자를 매수할 게 아니라 삼성전자 반등을 확인하면서 올라오는 거 보면서 사고, 그리고 하이닉스, 그쵸? 이런 종목군들을 하는 거다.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원익홀딩스 이런 종목군들. 원익홀딩스 삼성전자가 딱 방향을 잡자마자 어때요? 수직으로 상승하죠. 원익홀딩스뿐만이 아니에요. 두산 테스나, 심텍 이런 종목군들 어마어마하게 큰 강세를 보이는 상황이 계속됩니다. 주식시장 계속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자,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게 뭐죠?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가격이 반영하고 나서 추세가 잡혀 있었을 때는 조정이 오더라도 매수하면 된다. 근데 이 매수하는 구간을 하락해서 어디까지 떨어지면 매수할 거야, 이게 아니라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지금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그대로 매매를 했을 때 저는 지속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정말 많은 강조를 드렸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볼게요. 어때요? 24년도부터 신고가 구간에 꾸준하게 매매 구간 잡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매수했어요. 결과 어때요? 9월 9일 날 6.5% 수익 구간, 그리고 두 자릿수 수익 구간 7월 달까지 계속 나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가 하락하지 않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이수 페타시스, 그쵸? 어때요? 신고가, 신고가 매매한 결과 쭉 보면 76%까지 수익 구간 커집니다. 거의 100%에 가깝죠. 무엇보다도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거 보면 어떻습니까? 신고가 구간에 공략한 결과 100% 이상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요. 8월 달까지. 그리고 7월 초에는 180%까지 수익 구간이 커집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 확인하는 구간, 양봉 일때마다 매수한 결과 계속 매수 구간, 그쵸? 수익 구간이 계속 커지는 상황이 나오죠. 그리고 미증시가 폭락을 했는데도 10월 13일 날에도 3%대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선반영된다고. 삼성전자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과정에서 실적이 좋아졌어요. 어떤 하루하루의 이슈, 오늘은 뭐가 나왔네요, 내일은 뭐가 나올 거예요, 지금 바닥입니다, 이런 것들을 전혀 따지지 말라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입니다. 가격을 보세요. 가격을 봐야 내가 언제 매수할 수 있고 보유를 언제까지 하고 매매 구간을 어떻게 잡아갈지 이 부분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이유 자체가 미래가치가 좋아지는 거예요. 삼성전자 지금 실적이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잖아요. 삼성전자 보세요. 올 한 해, 그쵸? 예상치 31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도 어때요? 32조. 그렇게 실적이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했었던 구간에도 30조 원 정도의 이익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지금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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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도 그 32조 원 이하입니다. 예상치대로 보면. 요거랑 아마 뭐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변화 요인은 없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졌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간다고요. 자, 보세요. 5만 원대 시가총액 기준에서 본다면, 그쵸? 5월 29일 날 시가총액 330조입니다. 지금 시가총액 얼마예요? 550조예요. 이런 상황이라고요. 근데 실적은 똑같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실적은 같아. 근데 주가는 거의 한 2배 정도 올랐어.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엄청나게 고평가됐다고 볼 수 있죠. 반대로 여기서는 뭐라 그랬죠? 저평가야, 저평가야, 저평가야 계속 그랬어. 6개월을 그랬는데 안 가. 근데 고평가야, 고평가야, 고평가야 하면서 계속 올라간다고요. 어떤 호재를 따지고 뭐 앞으로 뭐가 나올 거고 어디서 뭘 한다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가격 보세요. 그리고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관련돼 있는 종목군도 무조건 공략하셔야 됩니다. 두산 테스나, 그쵸? 원익 홀딩스, 심텍, 그쵸? 그리고 삼성전자랑 직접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지 않지만 삼성전자가 좋아진다는 건 하이닉스까지 영향을 준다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는 레거시 반도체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들이 있죠. 그럼 당연히 하이닉스의 거의 뭐 파트너사라고 볼 수 있는 한미반도체, 그렇죠? 이렇게 된다고요. 한미반도체 제가 매매한 구간 한번 볼까요? 매매를 하는 게 이렇게 돌아간다는 걸 정말 애초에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내용 한번 보시면 한미반도체 어때요? 그쵸? 반등 확인, 이쪽 구간에서 13% 수익 구간, 그리고 또 여기 9월 달에 매매 한 번 더 하고 지금 얼마? 한 50% 가까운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13만 원을 넘어가기 직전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 뭘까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 그리고 그 가격은 대형주부터 아래로 내려옵니다. 삼성전자의 가격이 잡히고 나서부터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지금뿐만이 아니라 작년의 상황을 보더라도 DI 한번 볼게요. 내용 보시면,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삼성전자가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었을 때, 그리고 DI는 삼성전자의 HBM 장비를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런 결과 24년 초반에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수익 구간이 계속 발생을 했죠. 수익 실현한 폭 보세요. 25%, 14%쭉 내려서 보면 26, 22%두 자릿수 수익 계속 터지죠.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미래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이다. DI 실적 안 좋아요. 근데 주가는 왜 이렇게 많이 올랐나요? 미래가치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됐으니까. 근데 삼성전자가 빠지니까 주가가 근 1년 동안 박살이 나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바닥을 찍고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급격한 변동성에 들어갑니다. 근데 신고가를 못 만들었기 때문에 매매 구간을 아직 안 잡았었던 건데 이제는 DI도 매수 구간에 놓고 봐야 돼요. 근데 이것보다 더 먼저 갔었던 종목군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수 페타시스나 이런 거예요. 그쵸? 여기 구간에서도 삼성전자가 강했을 때 계속해서 매매한 결과 수익 구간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냈고 올해 들어서도 70%대까지 수익 구간이 커졌다는 점. 이것뿐만이 아니라 조선주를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신고가를 만들었고 1월과 2월 달에 수익 구간 만들어낸 결과 50%대까지 수익 구간 커지죠. 그리고 또 매매합니다. 안 빠졌으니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 상황에서 추가 시세가 가능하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함께 공략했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 구간에 들어갈 수 있고 이 안에서 우리는 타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게 중요하다고요. 삼성전자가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실적이 좋아지려면 HBM에 대한 부분, 레거시 반도체가 살아나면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겠지만 그것조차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기간은 상당히 길어질 수 있어요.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조정을 기다리지 마세요. 단지 삼성전자를 내가 매매하려고 했을 때 삼성전자 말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삼성전자가 올라가기 위해서 미증시가 좋아야 되죠. 미증시가 좋으려면 엔비디아의 주가가 탄탄해야 됩니다. 그럼 엔비디아가 좋으려면 엔비디아의 미래가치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지속적으로 나와야 되죠. 그럼 엔비디아 주가가 안 빠지는 것들을 보고 삼성전자를 매매할 수 있는 거고, 삼성전자보다 변동성이 더 큰 종목을 갈 수 있는 겁니다. 단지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다면 지금 매도해야 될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약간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공략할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10월 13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떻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100% 이상 거의 한 200% 가까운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는데도 불구하고 또 매수한 결과 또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주부터. 어때요? 매도하지 말아라. 올라갈 때 파는 거 아니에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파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계속 올라간다. 아까 전에 보여드린 내용 그대로예요. 그리고 한화오션이 상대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약간 좀 소외된 느낌이 있는데 가격대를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시장이 약간 주춤주춤했었던 한 8월달 9월 초 중반 요 정도까지 어떻습니까? 한화오션이 상대적인 강세를 보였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합쳐서 보면 어떤 내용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주도주 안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삼성전자도 지금 신고가를 만들었지만 삼성전자 말고 다른 종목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가격대를 유지하잖아요. 그리고 다른 종목군들 올라가는 종목이 계속 간다는 거. 아까 전에 보여드렸지만 알테오젠이나 이런 것들도 올라가서 버티고 또 올라가고 버티고 또 올라가고, 그쵸? 그리고 한 8배 정도 주가 상승이 나오니까 한동안 쉽니다. 하지만 반등하는 구간 족족이 매매를 계속한 결과 어때요? 저가는 계속해서 높아져요. 그런 결과 수익 구간은 30%대까지 커집니다. 이렇게 보는 거라고요. 그리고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을 보지 않았을 때 이게 막 되게 비싸 보여, 많이 올라간 것 같아, 이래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가격만 보고 매매를 하더라도 이렇게 30%대 수익 구간 가능하다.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해야 되는 이유는 가격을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가격을 버티고 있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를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이 커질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그쵸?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화면인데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은 0606 화면을 눌러서 직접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를 보세요. 본인들의 계좌에서 어떻게 내가 매매 구간을 잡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 보시면 내가 쭉 내려가서 많이 빠진 것 같아 이렇게 매수했다면 전부 다 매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올라오는 종목군들 위주로 매매를 해야 돼요. 여기서 보여드리는 내용, 그쵸? 10월 13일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주도 섹터만 매매하면 된다. 그리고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해라. 근데 타점은 어디서 나와요? 주도 섹터. 조선, 원전, 반도체, 바이오, 네이버 그룹주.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지금 삼성전자를 이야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이수 페타시스 같은 종목군들 제가 이야기를 계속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이오도 제가 알테오젠 보여드렸죠. 조선도 보여드렸죠. 네이버 그룹주 한번 보자고요. NHN, KCP 같은 거. 네이버가 최근에 주가가 엄청나게 좋았어요. 카카오도 마찬가지인데 신고가를 만들었겠죠. 그러면 그리고 나서 매물 소화 과정, 그리고 다시 반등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어때요? 20%. 하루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뭐 단타를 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종목군들을 어떻게 선정을 하는지가 중요하다. 근데 그것조차도 신고가 구간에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는 지금 신고가 구간, 즉 단타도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단타라고 한다면 자꾸 뭐 치고 빠지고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종목군의 변화가 없다고요. 당일날 튄다, 이런 종목을 잡는다 이런 게 아니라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에서 단타를 치더라도 계속해서 매매를 하는 거고, 내가 스윙, 중기 투자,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추세가 잡혀있는, 추세가 서 있는 종목군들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말고도 최근에 로봇도 강한데 로보스타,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쵸? 또 매매 구간 또 잡았는데 3%대 상승 구간 10월 13일입니다. 근데 그 전에 어때요? 9월 19일, 9월 22일 13%, 15% 수익 구간. 제가 여기서 안 잡잖아요. 올라오는 거 다 보고 잡잖아요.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 삼성전자가 지금 신고가 구간에 있는데 매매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라고요. 그래야 수익 구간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터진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어떻게 매매 구간을 잡고 타점을 잡고 가격을 잡아야 되는지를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론상으로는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잡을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잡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010-8713-1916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어렵죠? 쉬지 않고 갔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렇게 올라가다가 쉬었다가 또 올라가고 이런 상황이 옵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추세가 유지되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로보스타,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삼성전자랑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AI 관련된 종목군들이겠죠. 이수페타시스 같은 거 어때요? 추세 유지되니까 계속 가잖아요. 전체 구간에서 수익을 볼 수는 없지만 추세가 살아있는 구간, 첫 번째 시세 구간 또는 두 번째 시세 구간에서는 무조건 수익 구간을 잡아야 됩니다. 이게 비단 지금뿐만이 아니라 24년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에브리봇이나 이런 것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딱 2월 5일 날 매수해서 2월 8일 날 47%의 수익 구간이 나오는 이유 왜 그럴까요? 고가 매물을 다 소화했기 때문에 그렇다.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마세요. 삼성전자 지금 비쌉니다. 그래서 더 갑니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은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고 정부에서 그걸 밀고 있어요. 시장의 등락으로 그걸 믿으세요. 정부를 믿으라는 게 아닙니다. 시장이 그걸 믿고 있으니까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게 맞고, 삼성전자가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고 그 매매에 대한 부분, 어떻게 타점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